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요, 살짝 조정을 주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게 단기 조정인지 아니면 상승을 계속 이어갈지에 대한 변곡에 있는데, 오늘 공부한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 시장에서는요, 일단은 영끌 그리고 가계부채 이 부분이 아주 크게 화두가 되고 있어요. 자, 이걸 왜 우리가 봐야 되냐면, 우리나라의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이죠. 이 부동산이 내려간다라고 하면 소비가 어려워질 거고, 소비가 어려워지면 그리고 줄이는 것이요, 투자예요. 보면 여러분들 2030 영끌족 벼락거지 면하려다 진짜 거지 될 판. 그 영끌족 눈물 주택경매 쏟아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최근에 그 시장, 주택시장의 흐름들을 보면 물론 이제 원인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출 완화에서 대출 규제로 바뀌면서 지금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 왜 체크를 해드리느냐, 오늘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셨겠지만 알테오젠은 시가총액 1위 종목으로서 이렇게 10% 이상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 지금 알테오젠을 보면요, 오늘 10%나 하락을 했어요. 오늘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오고 제약주들이 밀리면 지수가 같이 밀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제가 영끌 주택으로 좀 비교를 해보면, 우리가 최근에 공부한 것처럼 제약주들이 이 시장을 이끌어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상승을 하고. 그런데 알테오젠이 현 구간에서 더 상승할 것이냐라는 분석을 하신 분도 계시고, 꺾일 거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하고 이 제약주들이 꺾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시장이 상승을 해야 되는데 그 수급이 2차 전지로 조금 연결이 되면 그나마 방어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제 좀 반등을 줄 것처럼 보였지만 그대로 밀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알테오젠이 그대로 추가적으로 밀린다라고 하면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주택도 마찬가지예요. 영끌을 통해서 대출을 통해서 계속 올렸다가 이제 하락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리고 지난 우리 하락장에서 공부했던 거 기억나세요? 주식과 부동산은 어떻게 된다? 같이 움직여요. 어떠한 지표가 선행지표가 될지는 우리가 그 시장 시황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어느 때는 주식시장이 먼저 움직이기도 하는데 또 어느 때는 경기민감주로서 경기민감에 반응을 하면서 주택이 먼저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금리 인하를 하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건 맞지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런 부분이 시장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 있죠. 미국. 그리고 주요 지표들 전부 좋아요. 전부 좋은데 우리나라 증시가 정말 안 좋은 게, 이게 여러분들 올해예요. 올해 코스닥 차트. 어때 보여요?
전혀 올라가지 못했죠. 고점은 922포인트예요. 922포인트였는데 지금 저점은 668포인트. 하락했죠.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투자하기 참 어렵고 수익 내기 어렵다라고 평가를 하는 것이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부동산에서 조정을 준다? 물론 지금 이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또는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여지가 있어요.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현 구간대에서 쌍바닥 구간이기 때문에 반등의 여지가 있다, 그렇게 공부를 해본 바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글로벌 시장과 우리 시장이 달리 가고 있고 다 가는데 우리가 못 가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부정적인 이슈가 있을 수 있다라고 설명해 드린 바가 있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부양책이라든지 정책이 바뀌거나 수급이 달라지면 좋아질 수 있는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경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행인 것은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이런 종목들 중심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달리 해석될 수도 있겠죠. 리가켐 바이오도 오늘 4.94%까지 하락을 했는데 이렇게 길게 보면 똑같죠. 영끌을 통해서 부동산 상승과 비슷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이고 그동안에 시장이 상승할 때 제약주를 보는 이유가 제약주가 이 시장을 이끌어갔어요. 그럼 제약주가 꺾이면 대안주들이 생겨야 되는데 대안주들이 2차 전지에서 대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2차 전지들이 상승하다가 말고 상승하다가 말고 뭐 미국에 대한 정부 정책 반환하는 그런 정책들이 나오면서 부정적 이슈가 커지고 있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약주들이 조정을 줄 때 대안주들이 상승을 해주면 지금의 이 기술적 반등은 상승 추세로 돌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부동산도 그렇고 규제에 대한 부분도 그렇고 시장에 긍정적인 요소는 없다. 근데 어찌 보면 이런 생각도 있어요. 앞으로 금리 인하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 금리 인하가 있을 건데 금리 인하 시에 그 돈들이 부동산으로 가는 걸 막기 위해서 선제적 조치를 한다라고 하면 그럼 이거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겠죠. 어때요, 여러분들? 어렵죠? 그래서 투자가 좀 어려운 겁니다. 뭐 저희야 지금 앞전에 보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코스닥 지수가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ETF, 레버리지나 인버스의 매매 파동을 통해서 저희는 지금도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데 종목으로 분석을 한다 보니까 이러한 현상들과 이러한 시황을 안 읽을 수가 없는 거죠. 엔캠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정말 시원하게 한번 상승하고 그리고 계속 오를 것처럼 보여주다가 하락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염려하는 게 여러분들이 보셨던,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 많이 물려 계세요. 알테오젠 이렇게 조정 주는 요 구간이라고 한다면 다시 올라갈까? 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떨어진다라고 하면 하락에 대한 폭이 더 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참 신중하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고, 특히 제약주는 저는 좀 조심해야 된다고 봐요. 제약주가 조정을 줄 때 그 외 대안주나 시장이 올라가주면 정말 감사한 일이지만 제약주 하나로 봤을 때는 좀 좋지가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 왜냐면요, 여러분들 예전에 2차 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전에는요, 2차 전지가 없으면 이상한 사람이었거든요. 2차 전지가 이렇게 막 상승을 하다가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고점이라고, 저는 이때 고점이라고 설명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그때 이 많은 분들에게 이제 그 댓글 공격을 당했죠. 근데 봐봐요. 58만 원에서 지금 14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주식을 계속 물타기 했어요. 계속 물타기를 한 거죠. 물타기를 하면서 여기까지 끌고 왔으면요, 지금 시장에요, 개인 투자자들이 돈이 있을 수가 없어요. 포모 현상으로 2차 전지에 모든 돈들이 몰렸고 그리고 꺾이고 물타기를 했다라고 하면 이거 올라가 갖고 요 물린 금액을 매도하지 않는 이상 시장에 돈이 돌기는 좀 어려운 그런 모습인데, 이걸 왜 설명드리느냐? 만약에 알테오젠이 이러한 모습이라고 한다면 그땐 여러분들 진짜 시장에 돈이 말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제약주가 좋을 것이다. 물론 이슈가 나와서 이게 다시 상승할 것이다, 이런 생각들보다는 확인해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 여러분들 우리 어플은 보유, 매수, 매도 다 나오잖아요. 그런 거 모르시면 오셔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동안에 관망만 나왔던 삼성전자가 지금 매수 이후에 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이 어플 좋지 않아요? 제가 실전투자 대회 나갈 때마다 썼던 그런 기법을 프로그램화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긍정적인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셔서 꼭 하시고, 이 영끌에 대한 부분이 있죠. 부동산이 어떻게 움직여주고 가계부채가 너무나 많아지는 그런 모습들, 이거는 저는 좀 염려가 됩니다. 부동산이요, 제가 그냥 생각을 해도 비싸요. 너무 비싸요. 물론 지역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그쪽에 코로나 버블, 코로나 자금들 그 이후에 풀었던 돈들이 부동산에 너무 몰리다 보니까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돈줄을 막았더니 아파트 최고가 거래 감소, 이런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규제를 완화를 하거나 금리를 인하하거나 아니면 경제가 활성화돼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조금 없어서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짚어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레버리지 ETF, 우리의 롱숏 매매가 왜 좋은지 아세요? 우리는 하락장 상승장 유행을 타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 또 좋은 결과도 지금 내고 있어서요. 올해 잘 마무리하고 내년에도 내년에도 수익에 대한 산정을 잘해서 그 결과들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좀 종합을 해보셔서 지금은 어떤 내용들에 대한 공부가 좋을지, 어떠한 업종, 어떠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잘 판단하시고 좋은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진짜 좋아서 다 돈 벌면 좋은데 시장이라는 게 확장성이 있고 축소하는 그런 국면이 있잖아요. 그런 국면도 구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그리고 모르시면 오셔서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하튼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요번 주에 시황, 그리고 이제 지수가 기술적 반등에 성공할 것이냐 못할 것이냐 이런 포인트를 보시면서 투자 전략에 잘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공부하신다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